일본이 드디어 한계치에 다다른 모양새입니다. 한국이 코로나19 확산세에 있을 때 인도적 차원의 지원은커녕 한국과 사전 협의도 없는 입국 금지를 단행했던 일본입니다. 또한 지난해 7월 남북미 정상회동이 배아파 갑작스런 화이트리스트 배제로 한국 경제에 급소를 찔렀다며 쾌재를 불렀던 일본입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의 방역 성공을 축하해주며 적극 배우겠다고 할 때 혼자서 한국의 방역은 실패했다며 조롱했던 일본입니다. 또한 우리 정부에서 단 한 번도 논의된 적 없는 일본에 대한 마스크와 진단키트 지원 논의가 있었던 것처럼 언론에 흘렸던 일본입니다. 그런 일본이, 아니 아베 총리가 더는 떨어질 곳이 없었나 봅니다. 29일 코로나19 대응과 관련해 계속 한국과 협력하기를 희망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이날 참의원 예산위원회에서 한국계 백진훈 입헌민주당 의원이 코로나19 대응과 관련한 한국과의 관계를 묻자 이같이 답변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중국 우한에서 많은 감염자가 발생한 후 폭발적으로 확산했고 이후 한국의 대구를 중심으로 많은 감염자가 나왔다라며 한국과 정보를 나누고 경험을 교류하는 것은 일본의 대응에도 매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는 해외 거주자를 전 세계로 귀국시키는 과정에서 한국과 협력한 사례를 언급하면서 한국과 계속 코로나 감염증 대응에 협력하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한국은 우리나라의 이웃나라이고 중요한 나라라는 발언도 했습니다. 한때 북한 미사일 발사에 대해 미국과만 대응해 나가겠다며 한국을 줄곧 빼왔던 아베 총리가 이번에는 급했나 봅니다. 아니, 이렇게 말하면 급한 대로 한국의 도움을 받을까 생각했나 봅니다. 그는 코로나19 종식이 내년 7월로 연기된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개최의 전제가 될 것이라는 인식도 드러냈습니다. 아베 총리는 백 의원이 올림픽 1년 연장을 총리가 국제올림픽위원회에 제안했는데 코로나 종식이 전제냐라고 질문하자 종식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완전한 형태로 개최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답변했습니다. 그는 선수나 관중 모두 안심하고 참가할 수 있는 완전한 형태의 올림픽 패럴림픽을 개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현재 코로나19 상황에 대해서는 장기전도 각오해야 한다라면서 인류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을 이겨낸 증거로 대회를 개최해야 하는데 그런 상황이 아니면 상당히 이 대회는 어렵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아베 총리는 일본이 폭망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챈 모양새입니다. 한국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코로나19를 이겨내 한국의 뒤통수를 또 치려는 속셈을 우리가 모를까요? 급하다고 하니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은 줘야겠습니다. 한국이 줬다는 공식적인 증거가 꼭 남도록 말입니다. 독도 마스크와 독도 키트를요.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